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자, 아, 아, 예. 이게 뭐, 남자가 머리를 기르면 똑같은 반응을 하더라고요. 예. 모든 여자들이 저만 보면 저렇게 약간 울어가지고 이제 머리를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어, 댄스 시작하도록 할까요? 어, 지금 할, 할 분, 예. 이미 경품을 너무 많이 얻어서, 예. 이런 거를 다 하겠다. 자, 그러면, 자, 노래 한번 주시고, 노래 주세요.
앞에 보세요.
예, 춤추겠습니다. 자, 댄스 타임.
춤추는 거 좋아해요? 춤춰볼래 한번?
춤춰볼래?
춤춰보세요.
예, 조명 좀 쏴주세요, 조명.
춤춰, 지원아, 춤춰.
예.
춤추셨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예, 아, 예.
춤춰, 팔도.
이거 춤 잘 추면은 부모님이 좋아하실 거야.
선생님 혹시 더 신나는 노래 없나요? 더, 더 신나는 노래 없나요? 예, 이런 노래는 약간 조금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서, 예. 아우, 아, 예, 선곡의 중요성. 근데 요즘 이 춤이 유행인가요? 그 무릎 이렇게만 하는 게 약간, 예. 예, 아우, 예. 어. 이렇게 상어의 이빨을 이렇게 손짓으로, 예, 의태 표현을 하고 있죠. 예. 예. 아, 예. 아, 예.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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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꺼주시고요. 네. 네. 어, 요즘 이 춤이 되게 유행인가 봐요. 예, 몰랐습니다. 자, 자기소개 한번 할까? 이름이랑 나이. 예, 알리고 싶지 않은 것 같고요. 네, 이름이랑 나이.
곽호연이에요.
몇 살?
일곱 살.
어, 일곱 살. 박수 한번 주시고, 예. 다시 한번 이름이랑 나이 말씀 주세요. 이름, 이름. 예, 원치 않아요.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예. 예, 우리 댄싱 퀸 아까 인사했죠? 예, 예. 그럼 인사 안 해도 되죠? 인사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전 문도아예요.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어, 예, 댄싱 머신이었죠. 예. 자, 그럼 인사랑, 예.
앞에 보세요.
인사, 인사하기 전에, 예, 이름이랑 나이 말해주세요.
원지연이에요.
몇 살?
다섯 살.
다섯 살. 아, 너무 귀여워.
야무지네요.
아, 예, 둘이 지금 나이가 동갑이라고 약간 서열 정리해줬고요. 예. 예, 어, 여기 나와줬으니까 다 수고 많았다고 하나씩 줄게요. 자, 이거 하나 주고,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것도 하나 줄게. 자, 돼요.
이게 뭘까요? 이게 뭘까요? 이거 부모님이 좋아하는 거예요.
네, 자, 여기 그, 어, 잠깐만. 여기 그, 우리, 예, 댄싱 퀸 분은 아까 하나 가져가셔가지고 카페 이용권 다시 드렸거든요. 브이알, 이게 뭐야, 키즈존 이용권이 세 장밖에 없어서 친구한테 <laughs> 카페 이용권을 드렸다는 거 일단 말씀드리고, 수고 많았어요. 이제 들어가세요. 네. 박수 한번 주시고, 네.